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 마음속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디에 언제 무엇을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여 년 전 제가 처음 전도를 받고 성경책을 펼쳐서 읽었을 때 저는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신 사역과 사랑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감명이 깊었던 만큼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은 마귀의 속삼이었지만 그 당시 제 마음속에 강렬하게 부르치오는 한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조용기, 예수님의 사역과 사랑은 이천 년 전 유대 땅에서 있었던 일이야. 현재의 너와는 상관이 없어. 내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십 세기 후반, 그리고 너는 극동아시아 한반도에서 살고 있어. 내가 읽은 성경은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책에 지나지 않아. 오늘 살아가는 내게 도대체 그 성경의 기록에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 질문은 저에게 큰 부담을 안겨주었으며 의문으로 가득 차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 아래서 그 의문을 완전히 해결했을 때 제 영 속에는 새로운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디에 계시고 하나님은 언제 하나님이 되시며 무엇을 하시는 하나님이실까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불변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통하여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어디 계실까요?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그 처를 저와 함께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는 끝없이 먼 허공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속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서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 사 장 사 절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속에 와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와 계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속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머릿속에 계실까요? 가슴 속에 계실까요? 성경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주소는 바로 우리의 마음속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각을 통축하시고 우리가 안고 서는 것을 아시며 우리가 물을 통과할 때에도 함께 하시고 불을 지날 때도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운명과 일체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어떠한 처지와 환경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언제의 하나님이실까요?
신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크게 역사하셨으나 오늘에는 옛날과 같이 일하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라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그 역사가 그치지 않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칠 절에 강력하게 언급하셨습니다. 마르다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된 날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오셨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흐느껴 울면서 주님께서 나흘 전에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여 과거의 예수님만 인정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생각을 고치시기 위해 내 오라버니가 다시 살리라고 하셨으나 마르다가 이번에는 예 부활의 그날에 내 오라버니가 살 줄 압니다라고 말하며 미래의 예수님을 인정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고 하셨습니다. 마르다가 과거의 예수님, 미래의 예수님을 인정하고 현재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지금 너희 오라버니를 살릴 수 있다고 하여 현재 일하고 계시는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르다처럼 과거의 예수님, 미래의 예수님만을 인정하고 현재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성령을 통하여 계속 역사하시는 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무엇을 하실까요? 성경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우리 마음 안에 와 계십니다. 이 세상에서 사랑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사랑은 지위와 명예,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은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하는 것일까요? 먼저 사랑은 우리를 살립니다. 성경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이심으로 우리의 영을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를 질병과 죽음에서 건지시기 원하셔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육체를 질병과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생활을 가난과 저주에서 건지시기를 원하셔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활을 가난과 저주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육을 살리며 생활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영혼과 몸과 생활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한 것을 여러분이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고난을 보내십니다. 미운 자식에게는 떡이 세 개요, 고운 자식에게는 매가 세 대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몸과 생활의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어야 하는데, 우리로 하여금 믿음과 순종의 훈련을 쌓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불을 통과하게 하고 물을 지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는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친히 고난을 받으신 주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순종과 믿음을 배우게 하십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주시는 사랑의 매와 같아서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신앙에 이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처소로 삼으시고 거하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고 동일하시며 그 한없으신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고난 속에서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 앞에 깨어진 마음으로, 항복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나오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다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주님께 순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총의 생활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